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가족분들 주식을 쉽게 이 대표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트럼프가 본인이 무너뜨린 증시를 본인이 다시 한 번 더 일으켜 세우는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에 단기적으로나마 힘을 불어일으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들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한화오션 관련해서 투자 리포트도 발행이 되었죠. 이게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해볼 만한 내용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도록 할 것이고요. 지금 진짜 힘들다 힘들다 하더라도 정말 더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무엇인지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은 관세니 뭐니 이런 이슈 상관없이 우리가 분명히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도록 할 것이고요. 한화오션 이제 차트 보면서 우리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오늘은 차트적으로 꼭 해석까지 들어보셔야 되는 건데 기술적 분석을 통한 매매 전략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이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전일 나스닥이 12%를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에 따라서 엊그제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보여드렸던 이 시장 맵이 미국 시장 거의 다 초록색으로, 싹 다 초록색으로 바뀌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중국을 제외하고 나서 다른 나라들의 상호 관세를 90일간 유예시켜 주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정말 나스닥 12% 폭등, 이거 제가 매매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나서는 거의 보지 못했다. 찾아보니까 2001년도 이때 나온 그 폭등이 나온 이후에 최대 폭등이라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한 22년, 23, 4년 만에 최대 폭등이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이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은 트럼프가 관세를 가지고 다른 나라들에게 계속해서 협상을 강요하고 있긴 하지만 시장 침체로부터 완벽히 자유롭지는 못하다. 앞으로도 시장의 눈치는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어느 정도 우리가 눈치를 채면서 주식시장을 앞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조금 지켜봐야 되는 건요. 다른 나라들에게는 90일간 이제 관세를 유예를 하긴 했지만 중국에게는 125% 관세를 올린 만큼 오히려 올렸어요. 이만큼 향후 무역전쟁에 대한 불신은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의 이런 폭등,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의 폭등, 상승, 반등 이런 거에 너무 방심하면 안 되고 계속해서 집중하면서 제 영상과 아니면 본인들의 매매 전략들 그대로 이어가시면서 한화오션 차트 보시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내용을 좀 보면은 유진투자증권에서 리포트를 발행을 했어요. 투자 의견은 당연히 매수고 제가 중장기적으로는 무조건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당연히 매수라고 나왔는데 목표 주가도 79,000원이에요. 지금보다는 위에 있는 가격이긴 한데 이게 조금은 의심스럽죠. 오늘 차트입니다. 오늘 갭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와서 거의 89,100원에서 시작을 해서 음봉으로 쭉 빠지긴 했지만 여전히 뭐 4.7%, 현재 시각으로 4.7% 정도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하지만 72,500원, 75,000원 이 라인 이미 79,000원 위에까지 있었던 가격이다 라고 했을 때 이게 왜 이런 식으로 목표 주가를 잡았을지 이게 좀 궁금하실 겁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요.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직전 리포트에서는 41,000원이라고 목표 주가를 잡았어요. 물론 작년에 잡았던 가격이긴 한데 41,000원 대비해서 92.7%나 증가한 가격으로 목표 주가를 잡았다. 그러면 유진투자증권으로서는 목표 주가를 굉장히 높게 잡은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제 두 번째 이유, 이게 79,000원으로 잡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 오늘의 관세 유예 소식 이전에 리포트들이 계속해서 짜여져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 79,000원이라는 가격은 관세 이슈와 플러스 해서 나온 가격이다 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79,000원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다 라고 봤다는 것 자체가 오히려 시장에서 한화오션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관세라는 이슈가 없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79,000원이 아니라 그 위로 목표 주가를 잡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오늘 한화오션 차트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임을 만들게 될지, 물량대를 어떻게 만들게 될지 지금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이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화오션 차트 보기 전에 제가 중간에 먼저 하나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가져왔습니다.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 상한가를 간 종목이고요. 종목 이름은 에어레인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며칠 전에 4월 7일에 여러분들께 이 종목 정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정말 준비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에서 종목명을 공개하면서 추천을 해드렸어요. 4월 7일이면은 이날입니다. 이날 이렇게 하락한 날에도 이제 에어레인 우리가 주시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에 대한 영상 한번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지금 이 영상인데요. 밑으로 더보기 눌러보시면 날짜가 나오죠. 4월 7일이에요. 2025년 4월 7일 에어레인, 여기 종목명 에어레인으로 되어 있고요. 차트도 밑으로 하락한 상황, 이 상황 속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지금 간단하게 한번 속도 조금 빠르게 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량대 이렇게 조정기간 가져가면서 여기서 거래량 죽었었는데 거래량 갑자기 확 살아났다. 이걸로 우리는 눈치를 좀 채볼 수 있습니다. 이거 제대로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대상승이 나오기 바로 직전의 단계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정치 테마 관련해서도 여기서 힘을 입어서 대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정말로 매집을 같이 따라가서 해야 되는 상황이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거래량 많이 나왔을 때 자체가 14,000원에서 15,000원 위의 물량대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우리가 기회가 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들으셨나요? 제가 분명히 이 라인 15,000원에서 16,000원 라인 자체가 우리에게 기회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일 이후로 4월 7일 이날입니다. 도지형 캔들로 끝났어요. 그날 다음에 16,000원 밑에서 시작해서 이틀 연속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오늘은 상한가를 올라갔다라는 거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이 대표가 제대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010-2686-5534로 대선 관련주입니다. 에어레인은 대선 관련주인데 이곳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지금 4월 7일 날 영상 보신 분들은 4월 8일부터 계속해서 매집하셔서 지금 어마어마한 수익률 가지고 계시게 됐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어레인뿐만이 아니라 현재 대선 테마 종목들이 어마어마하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대선 테마 500에서 700% 수익 충분히 낼 수 있어요. 방금 보셨겠지만 이틀 만에 30% 이상, 거의 40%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드렸어요. 6월 3일 대선 전까지 다양한 인맥, 정당 정책 등등의 테마주들 형성될 것이고요. 이미 움직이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이미 에어레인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 지표들, 좋은 주식의 맥점만 제대로 잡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주식이 제일 쉬웠어요 라고 다른 사람한테 자랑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에어레인 충분히 짚어드린 종목이고요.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010-2686-5534 대선이라고 두 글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여러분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밑에 보시면 썸네일입니다. 3일 연속 여러분들께 대선 테마주 관련해가지고 썸네일 영상으로 올려드린 썸네일들인데 4월 7일 종목 두 개 종목 바로 공개합니다. 여기서 나온 종목 중에 하나가 에어레인이었어요. 그 다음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과 같이 대선 종목들, 대선 테마 관련해서 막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같이 잡아보고 싶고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대선이라고 메시지 주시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한화오션 차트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화오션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봉으로 갭상승해서 음봉으로 길게 떨어져서 좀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조금 이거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아니죠. 위로 상승한 거죠. 지금 5% 정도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요즘 대체거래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는 대체거래소 때부터 오늘 대체거래 시간부터 계속해서 매매된 시간이에요. 거래량들, 물량들, 걸린 물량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위에 걸려놓은 거 조금씩 씩만 이제 매매가 된다 하더라도 뭐 여기 잔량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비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몸통 캔들 만들어지게 된 것이다. 일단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지금 72,700원이라는 가격을 봐야 됩니다. 72,700원이라는 가격을 봐야 되는데, 제가 지난 영상들부터 가장 강조해드리고 있는 것은 무엇이다? 7만원 위로 올라가는 차트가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7만원이면 요 가격대인데 여기서의 물량대 위에서 이제 시가와 종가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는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게 되는 그 시점이 될 것이고 거기에 대한 분기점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가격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의 차트 모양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제 이 물량대 위에서 여기서 만들어놨던 이 물량대 위에서 이제 여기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걱정했던 게 결국은 관세라는 이슈이고, 그리고 관세라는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어차피 LNG 관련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관세 이슈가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올라가는 타이밍이 좀 더 당겨지게 될 것이고 올라가는 각도가 조금 더 가파라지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현재 우리나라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높게 잘 상승해서 양봉 캔들 잘 만들어주고 있고, 코스닥도 그렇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올라가고 있고, 현재 투자자별 매매도장 시장 상황을 본다 하더라도 지금 외국인들이 코스피 선물을 굉장히 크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거의 이제 얼마 없었던 그런 현상인데 1조 6천억 원 정도 지금 매수하고 있는 입장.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내일의 시장도 갭상승에다가 상승에다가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라고 봤을 때 내일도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 충분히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 눈치를 채실 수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내일까지의 상승은 어느 정도 우리가 지켜보면서 한화오션 차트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매매 전략들 차트를 통한 매매 전략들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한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받아가신 분들도 있고요. 그거 업데이트해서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무료 매매 전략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2686-5534 제 번호 아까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죠. 이곳으로 한화라고 두 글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이번에는 한화오션에 관련한 무료 매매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까 에어레인 같은 경우 맞춰드렸었죠. 그 이후에도 다른 종목들 여러분들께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타점을 맞춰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010-2686-5534로 대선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소통방 같은 경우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소통방 내에서는 일부러 대선에 관련한 내용들은 잘 안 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우리 종목이라든지 주식시장 내에서의 이런 차트적인 분석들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같이 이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들어오실 때 꼭 010-2686-5534로 메시지 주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입장 요청해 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바로 대선이 됐든 한화오션에 관련한 매매 전략을 받아가시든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명해드렸잖아요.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대표였습니다.